심하게 되면 그것 때문에 망막이 뜯어져서 시력이 완전히 없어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정다은입니다. 이렇게 당뇨병학회 공식 유튜브 채널 당뇨병의 정석, 좀 허심탄회하게 당뇨병의 고민에 대해서 풀어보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먼저 도움 주실 두 분 소개해드릴게요.
네, 저는 고대 안산병원 김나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구 세 당뇨인 김판수입니다. 십구 년도 겨울에 어, 진단을 받고 네.
네.
지금 한 일 년 육 개월째 이제 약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김 교수님께서 주치의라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laughs> 호랑이 주치.
네, 아니 아까 전 시작 전에도 그러더라고요. 김나은 교수님이 많이 무서워요 <laughs> 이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덕분에 관리를 잘 하실 수 있었다고 오늘 그 팁들 저희가 좀 소개를 받을게요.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십구 년에 당뇨를 진단받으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처음에 딱 진단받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궁금해요.
아우, 첫 번째는 어, 이제 당뇨라 그러시길래 네.
네.
맛있는 건 다 먹었구나. <laughs> 그래서 이제 아, 그게 가장 제일 힘들었습니다.
보통 그런 생각하죠. 음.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지금?
지금 약은 꾸준하게 계속 잘 먹고 있고요. 사실 제가 탄산음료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어, 탄산음료나 이렇게 사탕이나 젤리 같은 것들은 줄이는 계기가 되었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운동이라든지 뭐 식단 이런 것까지는 아직은 좀 잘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당뇨를 지금 계속 치료를 받고 계신데 어떤 부분이 제일 걱정스러운지 궁금해요.
아유, 가장 큰 이제 고민되는 부분은 합병증이죠. 합병증이 뭐 많이 무섭다는데 진짜 뭐 어떤 건지 또 제가 어느 정도인지 이렇게 궁금하긴 합니다.
아마 김판수님 혼자만의 고민은 아닐 거예요. 많은 분들이 당뇨 딱 생각하면 아, 당뇨는 합병증이 무섭다던데 그런 생각부터 먼저 하실 텐데, 그래서 오늘 검사 결과를 좀 미리 보고 오셨다고 들었어요.
저희 지금 차트에 보이는 것과 같이 이제 우리 김판수님 처음 진단받으실 때부터 이제 여러 검사 결과가 적혀 있는데, 사실 조금 아쉬웠던 점은 그 전에 이제 혈당이 뭐 좀 백팔십 뭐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적도 있었는데, 이제 그때는 병원에를 제대로 안 가셨나 봐요.
네.
그래서 진단이 조금 좀 늦어진 케이스고, 이천십구 년 처음 오셨을 때 당화혈색소가 구 점 몇 퍼센트로 굉장히 높고, 그래서 이제 치료를 시작하시면서 근데 한 삼 개월 만에 한 육 점 오 퍼센트 정도까지 다 인슐린 안 쓰고 경구 혈당제로 해서 이제 많이 좋아지시고 조절은 잘 되고 계세요. 그런데 이제 이 콩팥이 문제가 차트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어, 증상이 없거든요. 콩팥 기능이 나빠지게 되면 소변도 잘 안 나오고 엄청 붓고 혈압도 많이 올라가고 이러다가 이제 나중에 말기 신부전증으로 가서 투석을 하셔야 되는, 아, 그렇죠.
어, 그건 최악의 경우인 거죠. 예, 예.
그러니까 항상 이런 거는 이제 당뇨 앓으신 분들은 이런 콩팥 합병증 있는지 꼭 검사를 하셔야 된다. 그 말씀 드리고 싶고, 앞으로 계속 당뇨 조절이나 체중 조절 하시면서 얼마나 더 이제 알부민뇨가 떨어진지 보긴 해야 되는데, 이런 거대 알부민뇨 상태에서 완전 없는 걸로 돌아가기는 그것까지는 좀 어렵지만, 알부민뇨가 더 늘지 않으면서 콩팥 기능 자체는 계속 괜찮은 걸로 유지하시면 큰 문제 없으니까 이제 앞으로의 그 조절이라든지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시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당뇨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합병증이 이제 눈, 발 이런 데거든요. 이런 망막 합병증도 굉장히 무섭다면서요.
네네. 저희 그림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망막이 손상되는 것은 굉장히 큰 혈관이 터진 듯이 빨갛게 보이는 망막에 출혈이 있게 되고, 심하게 되면 그것 때문에 망막이 뜯어져서 시력이 완전히 없어지게 되는 경우도 음. 있습니다. 보이는 게 문제가 있을 때는 꽤 많이 진행한 상태고요. 그냥 뭐 아무런 그 증상 없는데 해보면 출혈 같은 게 또또또 있는 경우는 꽤 있기 때문에 당뇨를 진단받자마자 망막 검사를 해보셔야 되고, 이상이 있으면은 이제 안과를 계속 쭉 가시면서 필요한 시기에 필요한 조치를 취하셔야 되는데, 혈당 조절 잘하고 혈압 조절 잘하고 뭐 체중 조절 잘하고 담배 같은 거 이런 거 술 이런 거 이제 안 하시고 뭐 그런 것이 이제 합병증이 안 나타나게 하는 가장 지름길입니다.
음. 저희 또 가족력에 좀 간장 질환도 있고 해서 제가 간 수치도 좀 높았었는데 혹시 이런 부분도 좀 한번 문의드리고 싶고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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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처음에 간 수치가 한 백 이상이셨거든요. 거의 세 배 정도까지 높으셨는데, 이게 이제 심하지 않을 때는 그냥 지방 침착만 되는 지방간인데, 이게 심해지면은 뭐 지방간염, 간경화, 간암까지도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살이 좀 빠지시면서 지금 간 수치는 떨어졌는데 초음파상에서 보이는 지방간이 좋아졌는지 빨리 검사를 하셔야 되고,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만족하지 마시고 예, 좀 더 빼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laughs> 그런 이유입니다.
아, 네. 네. 아, 더 가열차게 관리를. 어느 정도까지 진행될 때까지 본인이 못 알아차린다는 게 합병증을 더 키우는 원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또 뭐 젊은 분들이나 직장인 분들은 관리를 좀 뭐 마음만큼 못하는 경우도 있고, 혹은 마음조차도 아유 뭐 이거 이 정도야 이러는 분들 많은데, 좀 그런 분들을 위한 조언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직장인들이 잘 오시지도 못하고 약도 못 드시고 맨날 술을 먹어야 되고 이런 상황을 제가 너무 잘 이해를 하기 때문에 공감을 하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한 이십 년 이상 환자를 보다 보면 처음에는 막 당뇨 앓은 것 때문에 막 괴롭고 막 짜증이 나고 이게 내 상황이 아니었으면 좋겠고 이렇게 네거티브 하신 분들이 어쨌든 이제 내 몸을 위해서 계속 이제 노력을 하시게 되면서 한 이십 년 지나서 보니까 근데 당신 친구분들은 그 노력을 안 하고 이런 분들은 당뇨가 없던 분들은 오히려 뭐 뇌졸중이 생기네, 심근경색이 생기네 이러는데 근데 나는 열심히 노력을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건강하게 되면서 아, 내가 정말 그래도 힘들었지만 이렇게 노력을 해서 지금은 너무 좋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면서 긍정적으로 이것이 나의 건강을 다시 찾을 수 있는 터닝 포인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짐으로 좀 생각하지 마시고, 뭐 직장에서도 밥 먹고 나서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계단을 오른다든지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좀 열심히 하시고 본인이 직장에서 병이 있다는 거를 조금 적극적으로 알리기를.
아, 오히려 좀 감추게 되잖아요.
예. 네네네. 그, 아, 그렇죠. 근데 요즘 세상에서는 이렇게 네.
네.
당뇨 있다 그래서 승진해서 누락시킨다든지 이런 건 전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회식하실 때도 떳떳하게 아, 제가 당뇨가 있어서요, 저는 이런 거를 좀 먹기가 힘듭니다 라고 이제 얘기도 하실 수 있고, 술도 조금 이렇게 본인이 좀 제어하실 수 있고, 본인 인생에 당뇨병을 이용해서 더 건강해지시는 그런 계기가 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저도 이제 이런 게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제가 또 어떤 걸 조심해야 되는지 사실 알게 된 다음부터 되게 감사한 점은 약을 먹고 계속 꾸준히 하니까 또 좋아지는 경과가 보여서 저도 의지가 생기고 저 같은 이렇게 당뇨인 분들이 <laughs> 같이 좀 같이 좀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어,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네.
아, 저도 근데 이제 말씀하시는 내내 이제 약간 내가 이거를 좀 극복할 수 있다. 이런 밝은 표정이 보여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정말 김판수님께서도 그리고 지금 함께 보시는 또 여러분께서도 이게 내 건강 전체를 관리하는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합병증 없이 건강하게 혈당 조절하시고요. 저희는 계속해서 또 식사와 운동에 대한 이야기 다음 편에서 자세히 나눠볼게요. 다음 편에 만나요.